광말구가 이걸 어떻게 할까? 이러고 있으시겠지만, 예, 저는 매의 눈입니다, 형님들. 예, 형님들 조만간에 이제 좆됐어요, 형님들. 이제 아이디 정지 싹 다 당할 거예요. 예, 좆됐어요. 예, 저는 다 보고 있어요. 예, 아주 그냥 제보가 존나 와요, 그냥. 예? 제보가 존나 와, 그냥 하루가 멀게, 그냥. 예. 예, 자, 오토 얘기가 나왔죠, 또. 예, 이번 주에 또 오토 얘기 나왔는데, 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무 서버에서 거상을 즐기고 있는 깝샷이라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토 관련해서 글 하나 써보려고 하는데요. 염라두의 환수 쪽에는 오토들이 너무 바글바글 거려서 오토들을 파, 오토들을 피해 차오신전으로 피난을 왔는데요. 그런데 이게 웬걸, 차오신전에도 오토가 있어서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사도지팡이 든 이제 대남 여자가 여러 마리의 보이들에 이렇게, 어, 아이디가 이제 주석 석천 뭐 이렇게 있고, 어, 보도록 할게요. 몇 번 좀 볼게요. 자, H가 됨 보여다오, 어, 뭐 이렇게 있는데, 저는 오토라고 말씀 안 드렸습니다. 오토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여러 판단이 여러분들이, 예, 저는 모르겠습니다. 방금 이 조녀 봤지? 봐봐. 여기 클릭한 거 봤어? 불 들어와 있는데 이거 클릭한 거 봤지? 클릭하지? 충분히 시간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시간을 여기 이미 여기서부터 붙었는데 봤는데 불구하고 굳이 클릭을 해. 여기서 약간 의심이 된다 이거야. 음. 이런 움직임 같은 경우는 솔직히 좀 이제 일반 유저가 봐도 입장, 일반 유저 입장에서 봐도 어, 의심 살만 하죠. 예. 자, 거상 고객센터에 일 대일 문의를 또 해보았지만 다음날에도 잘만 돌리고 있더군요. 너무 짜증나서 열받아가지고 상단 달고 있는 오토가 있길래 어, 이분은 또 상단을 또 달고 있어 또. 어, 오토가 있길래 그 상단 간부님을 찾아서 사통을 썼습니다. 뭐 이런 상황이겠죠. 뭐 흔히들 뭐 우리 뭐 아이 저기 장 제시충 나왔다. 야, 너 상단 대박 나오라 그래. 에이씨. 예? 야, 이런 느낌이죠. 예. 어, 보통 이제 장사하다가도 이제 그 대방 부르고 막 그러잖아. 어, 근데 이제 오토 돌아가지고 어, 볼게요. 어, 아, 저희 다름이 아니라 한 가지 말씀 좀 드리라고요. 어, 수적 석천 이분 오토 돌리시는 것 같은데 이제 대박님이 네네, 어, 그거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다시 자신이 아니라고는 하는데 어찌. 아, 거상에 문의도 넣어봤는데 네네, 어, 계속 이제 네네라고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대박님이. 아, 버젓이 돌리고 있길래 아주 그래요. 대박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한번 보여드릴까요? 차오신전 가서. 예, 그러지 대박님이. 아, 저도 봤습니다. 아, 아, 어제까지만 해도 오전만 돌리다가 빠지더니 오늘은 아주 하루 종일 돌리는 것 같더라고요. 예.
클라도 한 여섯 개로 작업장 돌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박님이 아, 일단은 탈퇴 조치해야겠네요. 예, 귀 타면 귀도 잘 받던데 저 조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박님도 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분이 아, 네, 즐거우세요 라고 했습니다. 어, 대박님을 불러도 달라질 건 없다고 생각하긴 했습니다. 어, 그렇게 어쩔 수 없이 오토 사이에서 반자사를 돌리던 중 해당 상단 대박님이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자기 상단 대방 앞에서 오토 돌리는 모습 참 가관이네요. 이렇게 자기 상단 대방 앞에서 대자 보이지? 오토를 돌리고 있습니다. 예. 그냥 응? 우리 대방님 보세요. 제가 열심히 공투자금 마련하고 있어요. 대방님. <laughs> 우리 상단 오토로 지킬 거예요. 현거래도 안 걸려요. <laughs> 갸스끼네요. 하여튼 이렇게 있는데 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님이 직접 오셔서 작업장 돌리시는 걸 보고 놀라시더군요. 아마 일클씩 어, 따돌리는 이유가 소분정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 대박님이 오시고 오 분 정도 지난 후에 갑자기 오토가 무슨 일 있냐면서 말을 걸더군요. 그리고 대화가 이어졌습니다. 예. 오토 돌, 오토 의심 유저가 대화를 시, 어, 걸었대. 여기서 이분이 아이고 또 오해를 하시네. 아, 라고 이제 오토 의심 유저가 아. 아, 근데 뭐 별
아, 오빠, 오빠, 나 이거 좀 따줘.
아, 오빠 지금 방송하잖아.
아, 빨리 따줘. 우리 먹어야 돼. 어, 빨리 안 따줘.
야, 씨, 오빠 남자야, 씨.
와, 야, 기땅.
오빠 남자다. 아이, 근데 별 관심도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자꾸 좀 이런, 이런 얘기 하는데, 어, 계속 볼게요. 어째 뭐 오해들을 하고 그러신데, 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매크로를 돌려주셨네요. 예. 대화 내용을 볼게요. 잠깐만. 어, 그리사운님이 이제 그 오토 의심 유저 같아. 히히, 대박님들. 아, 오해하고 그러셔요. 저희는 그저 친구 사이에 다 같이 단체로 거상을 즐기고 있을 뿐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그, 뭐야, 대박님이 이랬어. 석천님이세요. 맨 처음에 그 같은 상단, 대박님이랑 같은 상단 석천님이냐고 물어본 거야. 석천님 아까 그 오토 의심 유저. 어, 혹시 석천님도 친구분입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그 오토 의심 유저가, 아, 그분은 모르는 분이에요. 라고, 예. 뭐라고 답변했냐면, 아니, 못 잡으면 여기서 왜 이러고 있을까요? 못 잡는데 할 짓이, 할, 뭐, 못 잡는데 뻘짓하고 있다. 그래서, 그래서 오토, 오, 그래서 핵이다. 뭐 그런 건가요? 어, 납득할 만한 이유가 없군요. 잠시 밥 먹고 오겠습니다. 어, 근데 대박님이 이랬네. 아니요, 잡겠죠. 한번 보여줘요. 잡는 거. 잡는 거 보여달라고 했어. 어, 근데 이제 밥 먹고 오겠다라고 이제 일관하면서 어... 아유, 이제 대박님 이러셨어. 오해하지 말라고 하면서 왜 사냥은 같이 안 들어 보내주시는 건가요? 했더니, 아니, 사냥을 보임으로써 오해가 풀릴 건덕지도 없고 사냥을 보여줄 이유도 없, 모르겠고, 어? 득은 없고 해, 해만 있으니 택하지 않을 것이요. 이해 가시오? 베스파시오? 뭔 개드립이야. 베스파시오? 하여튼 이러네요. 예. 하여튼 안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대화를 하다가 갑자기 상단 있는 캐릭터 도망을 갔대요. 아까 그, 그 석천 캐릭터도 없어졌대. 사라지고. 어. 오토 지금 다 멈춘 거 아니야, 지금? 아, 오토 계속 돌리고, 있- 돌려지고 있네. 아, 거래 차단 이유도 물어봤거든? 근데 이제 거래 차단 이유는, 아, 귀찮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그냥 거부해 두신, 두는 것이고, 어, 파티랑 거래는 사냥에 집중하다가 간혹 지나가는 사람들이 걸을 때 귀찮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거부해 두는 것이라고 하네요. 어, 자, 그래서 이제 좀 이게 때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고 있네요. 그리고 저희 상담원분한테 제보를 받았습니다. 그리스, 그라시용, 뭐 메가 스터디, 경성 스캔들, 메리뮤 모든 같은 사람, 모두 모두 다 같은 사람인데 저번에 거보 잡았을 때 한 번에 잡아줬어요. 동영상 파일도 받았습니다. 근데 동영상이 길고 다른 예능 소리가 들리셔서 시작됐습니다. 자, 이분 닉네임이 그리사옹, 그리, 그라시용. 이분 그라시용. 똑치님이 옛날에 거보, 거대보스를 잡아주신 적이 있대. 그라시용이란 캐릭터를. 지금 이 캐릭터. 이 캐릭터 거대보스 잡아준 적이 있대. 어. 그때 이 스샷을 찍었는데, 영상도 찍었고, 근데 그때 이분의 그 거대보스 잡았을 때 이 용정, 용병들이 다 짐꾼이었대. 용병들이 다 짐꾼. 짐꾼인데 반자사를 돌리고 있다. 아니, 물론 이제 이 클라니까 여섯 마리만 들어오는 거니까 알 수 없는 거야, 이거는. 근데 그러니까 우리 뭐 열두 마리가 들어오는데 열두 마리가 들어오는데 어 여기만 전투 참여하는 거니까 요 아래쪽, 요 아래쪽은 뭐 어 뭐 기마공수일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니까. 근데 굳이 짐, 반자사 캐릭터에 짐꾼을 다섯 마리나 쳐넣는 거는 애초 이런 식빵끄가 이해가 안 되죠. 예. 황소인간으로 한다고? 어. 하여튼 일단은 그래요. 일단 그렇고 뭐 이제 첫 번째 동영상 속 참여 용병은 올 짐꾼이고요. 오토로 일부러 거부 안 잡는 건 음, 제 말도 안 되는 데미지로 정지 먹을까봐 잡아달라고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제 생각입니다. 어, 저건 결정적 아니냐고? 어, 그래서 뭐 이게 마지막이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한참 더 했어요. 근데 지금 상단에 자랑 한번 했더니 어, 뭐죠? 상단에 자랑, 상단도 없는데 상단 채팅이라니요. 재석천, 재석석천 본인인 것 같은데요. 요즘 들어 현무 서버에, 아 그러네. 그라시용 이 캐릭터는 상단이 없네. 이 캐릭터 상단 없었거든? 근데 왜 상단이 있다고 자랑했지? 상단에 있다고 자랑했네?
어, 와우. 어. 아까 그 재석 석천? 그 캐릭터는 상단이 있었거든. 그니까 혹시나 재석, 맨 처음에 그 재석 그 캐릭터는 상단이 있던 그 캐릭터와 동일 인물이 아닌지 약간 이런 의심을 또. 현무 서버의 오토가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알케미스트들은 오토들과 직접적으로 경쟁해야 되는 오토 없는 현무 서버가 그립습니다. 그리고 해당 상단 대방님 대방 신고 넣으셨다네요. 예. 한 통 속이라 보면 됩니다. 솔직히 오토는 시간당 상자 그딴 것 안 따질 때죠. 그냥 계속 돌리면 됨. 유저 없는 곳 가서 계속 사냥 그렇게 삼십 일 정도 돌리면 굉장히 오토스럽네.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운 게 딱 오토네요. 하, 심각하네요. 근데 사냥을 왜 같이 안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말투가 연배가 높은 건지 조선족이라 건지 그런 좀 이상하네요. 저도 조선족인 것 같이 느꼈습니다. 어, 사실 파곡을 쓰면서 다른 분도 오셔서 저 오토놈이랑 언쟁 펼쳤습니다. 다른 분도 조선족이냐면서 한국말 하는 게 이상하다고 하시더군요. 엄마, 우리 동지요. <laughs> 아, 근데 말투가 좀 이상하긴 해. 어. 말투가 좀 이상하긴 해. 연배가 좀 있으신 분 같기도 하고요. 조선족은 모르겠어요. 어, 이렇게 돼서 저도 제가 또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예, 오토에 관련해서 또 제보가 들어왔는데, 예. 자, 힘들고 어려운 매크로 알기 쉽게 강의해드립니다. 예. 여기에 폰 번호도 있고 카카오톡 아이디도 있고요. 제가 다 모자이크 해놨어요. 원본은 다 있는데 카페, 네이버 주소도 있고요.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예, 유료 회원가입은 시월 십이일입니다. 카페 닉네임과 이메일 주소 적어서 카톡 하시면 됩니다. 카톡 아이디가 있고, 혜택은 질문답 게시판에 카톡 유료 회원 단체방 톡으로 질문하신 거 답변 받아보실 수 있고, 사 년간 유료 제작된 파일들 예시로 받아보실 수 있고, 일 대일 유료 강의했던 것들 오십 기가 분량 독학하시는데 도움될 만한 것들 보내드립니다. 가입비는 삼만 원이고 신한은행 땡땡땡땡입니다. 유료 회원만 가입하셔도 충분히 잘 배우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메일 주소와 카페 닉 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매크로를 또 돈을 주면 가르쳐드린다고 합니다. 자, 여기도 이제 대화 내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룹 채팅인데, 아, 영구정지 관련으로 안전한가요? 라고 물었더니 일반, 일단 대방 영자 알림 들어있고요. 대방 영자 알림 들어있고요. 어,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제 오토를 돌리고 있는 상태에서 대방 신고가 따로 있어요, 여러분들. 대방 신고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우리 거상 시스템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냥하다가, 형님들 사냥하다가 갑자기 뭐 이렇게 입력하라는 거 뜨지? R, A, H, C 입력하세요. 뭐 예를 들어 뭐 칠 플러스 육 곱하기 삼은 뭘까요? 이런 거 뜨지? 이런 패턴이 왜 뜨냐면 백오십 판마다 떠요. 예, 근데 백사십구 판에 오토는 재접속을 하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대방은 대방 기능이라고 있어. 대방 기능이라고 있어가지고 내가 만약에 대방이야. 근데 오토 유심조가 있어. 그 새끼를 신고를 처먹였어. 대방은 캐릭터 마우스를 대고 오른쪽 딱 누르면 여기에 이제 유기자, 뭐 거래 걸기, 파티 걸기 뭐 이런 게 뜨잖아. 대방은 여기 아래 한 칸 더 있어. 신고라고 하나 더 있어. 대방 신고. 이걸 딱 눌러, 대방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게 임의로 떠요. 예. 요게 임의로 떠. 이런 게. 백오십 판을 하지 않아도 임의로 떠. 예. 그래서 이거 말하는 거야. 일단 대방 영자 알림 들어와 있고요. 사장님 모니터링 안 되시면 위험은 감수하셔야 돼요. 자동 로그아웃 기능도 다 있지만 제가 일을 다니다 보니 풀 모니터링 힘들어요. 이랬 했더니 어, 대방 신고나 영자 사원은 저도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네요. 알림 기능으로 알려드리는 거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라고 하네요. 예. 하여튼 이런 식빵 것들 진짜. 응? 하여튼 이렇게 있고 이어서 갑니다. 예, 이어서 여기 보시면 어, 어, 보실게요. 계속. 아, 세 부대까지 커버가 되게 만들어 드릴 수는 있지만 그것 또한 사장님 장수 세팅에 달려있는 부분이라서요. 어, 비용은 얼마 정도인가요? 라고 물어봤더니 강래공은 올지력 세팅으로 시, 어, 시전 내전주냐 이거? 시전부 최대 나오게 세팅하시는 게 효율 좋아요. 광탄 주선 사십 정도 생각하셔야 돼요. 현금 사십만 원이요. 네. 다른 격수는 가격이 어찌 되나요? 기본 제작 비용은 삼십만 원입니다. 예. 많이 비싸네요. 예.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요거는 이제 시샷이고요. 이거 영상 제가 실제로 저번에 받아서 보여드렸죠? 저번 유튜브 영상에 있습니다. 이런 식빵거. 예. 그리고 여섯 번째 봅니다. 또 이제 일반 이제 유저분들이 일반 이제 여기 보시면 아, 큰 맵 작은 맵인데요? 아, 다문으로 돌려봤는데 범위가 너무 작아서 비효율적이에요. 오문으로 돌렸는데 한 부대 중에 반 정도밖에 못 잡았어요. 제가 짠 거 기준으로는. 이런 식빵거 개빡치에요. 아, 그럼 오문 말고 캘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다문 범위 때문에 진짜 애매하네요. 으! 레오는 뭘 캐야 할지 몰라서요. 야, 일반 유저랑 비슷한 고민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오토 공부방 백이십팔 명. 예. 지금 여기에 계신 분들이 제 방송을 보시면서 지금 아니 광말구가 이걸 하고 있네? 광말구가 이걸 어떻게 할까? 이러고 있으시겠지만 예, 저는 매의 눈입니다, 형님들. 예, 형님들 조만간에 이제 좆됐어요, 형님들. 이제 아이디 정지 싹 다 당할 거예요. 예. 좆됐어요. 예. 저는 다 보고 있어요. 예, 아주 그냥 제보가 존나 와요, 그냥. 예? 제보가 존나 와, 그냥 하루가 멀게, 그냥. 어. 자, 이렇게 있습니다. 하여튼 오토, 예, 좀, 제발 좀 근절하자. 어, 제발. 어? 아, 근데 이거는 그냥 이거 해, 이거 제보 들어와서 뭐 어떻게 해겠어. 에이케이가 저기 하는 거지. 제가 알아봐서 뭐해요. 예, 그냥 나는 그냥 까발린 거고, 에이케이가 이제 해줘야 되는데, 아, 음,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원래도 전화통화하면서 그거 하기로 했거든. 어?
전화통화해서 이제 그 오토 실제로 이제 제작하시는 분들이, 제작하시는 분이나 뭐 그런 분들이 이제 폭로한다고 하셔서 전화 저기 인터뷰한다고 했거든. 근데 내일로, 다음 주로 미루셨어요. 예. 음, 하여튼, 하여튼 오토 이야기는 여기까지 제가 이제 받았고, 다음은 또 뭐 프리서버 뭐 이런 막 이제 불-, 불법 사설마 같은 것도 막 제보 많이 받았는데, 프리서버는 제가 안 했어요. 왜 홍보인 것 같아가지고. 음, 그래요. 예. 하여튼 오토가, 난 진짜 거상 나 오토 이렇게 심각한지 몰랐거든? 근데 이게 알고 나니까 되게 심각한 것 같아. 사람 되게 많아. 오토 돌린 사람이 되게 많아. 어. 음. 근데 나 이거 보고 좀 멘탈 나갔거든? 광말구 마이너 갤러리 보면은 감사합니다 말구님 이렇게 올라온 거야. 어? 감사합니다 말구님. 말구님이 언급해주셔서 제작 주문이 폭주하네요. 일주일에 두 번 시켜서 용돈벌이 개념했는데 문의가 너무 많아서 회사 한 달 휴직했습니다. 감사드려요. 내가 그래서 말했지. 내가 이게 회의감이 든다고. 내가 이거 지금 잘하고 있는 건지 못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나도. 어. 이게 반, 나, 나도 이거 보면서 좀 내가 이게 지금 뭐 하는 건지 나도 모르겠어.
해태 아미님 별풍선 백십이 개 감사합니다.
와, 해태 악인님께서 별풍선 백십이 개?
오토척살 갑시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제가 어떻게 보면 홍보밖에 더 안 돼요. 예, 까놓고 얘기해서 이건 이제 에이케이가 이제 추후에 에이케이가 해줘야 되는데, 하, 그래요. 저 지금, 저도 지금 이게 하, 맞는 행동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너무 저 스스로도 약간 좀 현타 와요. 예.